삼월 삼십일일 화요일 새벽 예배에 오신 여러분들을 환영합니다. 우리 사도신경으로 신앙을 고백하겠습니다. 전능하사 천지를 만드신 하나님 아버지를 내가 믿사오며 그 외아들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를 믿사오니 이는 성령으로 잉태하사 동정녀 마리아에게 나시고 본디오 빌라도에게 고난을 받으사 십자가에 못 박혀 죽으시고 장사한 지 사흘 만에 죽은 자 가운데서 다시 살아나시며 하늘에 오르사 전능하신 하나님 우편에 앉아 계시다가 저리로서 산자와 죽은 자를 심판하러 오시리라. 성령을 믿사오며 거룩한 공회와 성도가 서로 교통하는 것과 죄를 사하여 주시는 것과 몸이 다시 사는 것과 영원히 사는 것을 믿사옵나이다. 아멘. 전염병 사태 해결을 위한 순환 기도문 함께 읽겠습니다. 역대하 칠 장 십사 절, 내 이름으로 일컫는 내 백성이 그들의 악한 길에서 떠나 스스로 낮추고 기도하여 내 얼굴을 찾으면 내가 하늘에서 듣고 그들의 죄를 사하고 그들의 땅을 고칠지라. 아멘. 주여, 전염병의 창궐로 인하여 감염자와 희생자가 나오고 경제와 사회 시스템이 무너지고 있는 대한민국을 구원하여 주옵소서. 대한민국에 주신 자유와 번영 그리고 하나님의 은혜에 대하여 그 소중함을 모르고 감사하지 않았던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예배를 가볍게 생각하고 은혜의 자리로 부르심을 귀찮게 여긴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자신만을 위하여 이기적으로 구하고 교회와 나라를 위해 기도하지 않은 것을 용서하여 주옵소서. 악한 전염병을 나사렛 예수님의 이름으로 대적할 때 감염이 멈추고 두려움이 사라지게 하시고 영원한 생명의 주인 되신 하나님을 바라보는 담대한 믿음을 가지게 하옵소서. 감염자들의 면역을 강하게 하사 질병을 이기게 하시고 목숨을 걸고 헌신하는 의료진들을 지켜 주옵소서. 한국에 대한 오해와 혐오가 사라지게 하시고 국제적 협력이 이루어져 치료 백신이 속히 개발되게 하옵소서. 신천지 집단의 거짓과 갱이 드러나게 하시고 교회 안에 잠입하여 혼란을 부추기는 세력들이 퇴출되게 하옵소서. 교회와 사회가 조속히 정상을 되찾게 하시고 신앙의 부흥과 경제 회복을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하나님 말씀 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의 말씀입니다. 마가복음 일 장 삼십이 절에서 삼십사 절.
저물어 해질 때에 모든 병자와 귀신 들린 자를 예수께 데려오니 온 동네가 그 문 앞에 모였더라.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들, 귀신을 쫓아내시되 귀신이 자기를 알므로 그 말하는 것을 허락하지 아니하시니라. 아멘. 어, 우리가 살아가면서 이렇게 줄을 잘 서야 된다라는 것을 한 번씩 느낄 때가 있습니다. 여러분, 그 마트에서 계산할 때 그 줄을 잘 서야 되잖아요. 어떤 경우에는 뭐 저기가 빨리 계산이 끝나겠다 싶어서 갔더니만 웬걸이요, 뭐 이렇게 여러 가지 뭐 카드 계산하고 포인트 계산하고 뭐 쓰는 거 쓰고 뭐 하느라고 오히려 이제 줄이 더 늦어져 버리는 그런 경험들이 있죠. 근데 의외로 또 빨리 이게 계산줄이 빨리 끝나게 된다면은 또 기분이 좋아지는 것 아니겠습니까? 여러분, 군대도 마찬가지입니다. 군대에서도 뭐 줄을 잘 서야 된다 그런 말이 있죠. 직장도 마찬가지일 거예요. 내가 누구 라인에 서냐 뭐 이런 것에 따라 가지고 승진이 또 달라지는 그런 경우들이 종종 있을 수 있다라는 겁니다. 여러분, 이렇게 세상에서는 줄을 잘 서야 된다고 얘기하는데요. 우리 인생의 줄 중에서 제일 중요한 줄이 어디겠습니까? 사실은 천국줄인 것이죠. 우리가 천국줄에 서야만 복된 사람이 되는 것 아닙니까? 뭐 아무리 뭐 이 세상에서 돈 많이 벌고 출세하고 뭐 부귀 영화를 누린다 할지라도 결국에는 뭐 짧은 인생 끝나고 나서 지옥 간다면 뭐 험한 인생이 될 수밖에 없는 겁니다. 여러분, 세상에는 두 가지 줄이 있습니다. 지옥 가는 줄이 있고요, 천국 가는 줄이 있습니다. 그렇다면은 우리는 과연 어느 줄에 설 것인가? 우리는 과연 어느 줄에서 복을 받는 인생이 될 것인가? 우리는 잘 생각할 수 있어야 되는 것이죠. 오늘 말씀에 보시면은 베드로의 집 문 앞에 줄 섰던 사람들이 있습니다. 이 사람들이 어떤 사람들입니까? 모든 병자들 그리고 귀신 든 자들이라 그랬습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 참 인생이 여러 가지 어려움들을 만났죠. 병이 들었습니다. 아무리 노력하고 병원을 찾아가도 그 병을 나을 수가 없었던 것이죠. 귀신 들었습니다. 아무리 애를 써도 그 귀신을 쫓아낼 수가 없었던 것입니다. 그렇게 병들고 귀신 들어서 사회로부터 소외당하고 경제력도 사라지고 인생이 아주 비참해진 사람들, 한마디로 말해서 소망 없는 사람들이었죠. 그들이 지금 어디에 줄 서 있습니까? 베드로 집 문 앞에 줄 서 있다라는 것이죠. 왜 줄 서 있습니까? 그 집안에 예수님이 계시기 때문인 것이죠. 여러분, 그들은 지금 어떤 마음을 가지고 나왔습니까? 예수님은 나를 고치실 수 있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나왔다라는 거예요. 한마디로 말해서 지금 이 병자들과 귀신든 사람들이 서 있는 이 줄은요, 믿음의 줄이라 말할 수 있습니다.
지금까지 아무도 나를 고치지 못했고 아무도 나를 건질 수 없었지만 지금 이 줄에 서 있으면은 예수님이 나를 고쳐주시고 살려주신다라는 그런 믿음을 가지고 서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사람들이 지금 그 문 앞에 들어가지도 못하고 있어요. 줄이 많으니까 어떻게 하지 못하고 있습니다. 의심이 들지 않겠습니까? 과연 들어갈 수 있을까? 들어간다 손 치더라도 저분이 나를 고쳐줄 수, 줄 수 있을까? 여러 가지 생각이 있을 수 있겠죠. 하지만 그들은 지금 내가 들어갈 수 있고 예수님이 나를 고치신다라는 그런 믿음과 확신 가운데 줄 서 있는 겁니다. 그 불편한 몸을 이끌고 나와서 예수님 앞에 줄 서 있다라는 것이죠. 여러분, 이렇게 많은 사람들이 믿음을 가지고 줄 서 있을 때에 예수님께서는 그 믿음에 응답하고 있는 것을 볼 수 있습니다. 우리 삼십사 절에 보시면은 예수께서 각종 병이 든 많은 사람을 고치시며 많은 귀신을 내쫓으시되라고 얘기를 하고 있어요. 여러분, 이렇게 믿음으로 줄 선 사람들을 우리 예수님께서는 실망시키지 아니하시고 병든 자를 고쳐주시고 귀신들을 쫓아주셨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도 마찬가지입니다. 우리가 예수님 앞에 줄 설 일이 참 많지요. 내 인생의 고난과 아픔과 어려움과 내 삶의 정말 고통과 또 마음의 상처를 가지고 예수님 앞에 줄 설 때가 있습니다. 그렇게 우리가 믿음으로 줄 서게 되면 예수님께서는 우리를 실망시키시지 않는다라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는 반드시 저와 여러분들을 고치시고 새롭게 만들어 주시는 줄 믿으시길 바랍니다. 여러분, 전도서 팔 장 칠 절에 보시면 사람이 장래일을 알지 못하나니 장래일을 가르칠 자가 누구이냐라고 얘기를 하고 있습니다. 장래일을 알지 못한다라는 것입니다. 우리 앞에 인생을 우리가 함부로 속단할 수 없다라는 것이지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는 무엇을 가져야 됩니까? 믿음을 가져야 됩니다. 여러분, 우리 인생을 내가 계획한 대로, 내가 스케줄을 세우고 내가 정말 생각한 대로 그렇게 펼쳐지는 게 아니라는 것입니다. 나는 분명히 이만큼 가리라 생각했는데 웬걸이요, 정말 절반도 가지 못할 때가 있다라는 것이죠. 그것이 바로 인생이라는 것입니다. 이렇게 장래일을 알지 못하기 때문에 우리가 가져야 할 것이 무엇입니까? 그것이 바로 믿음인 것이죠. 믿음을 가져야만 비로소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 앞에서 복을 받는 인생이 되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지금 베드로의 집 문 앞에는요, 정말 믿음을 가진 사람들이 서 있습니다. 아무도 자기 병을 고칠 수 없었고 자기 문제를 해결해 줄 수 없었지만 예수님만큼은 나의 삶을 변화시킬 수 있다라는 그 믿음과 확신을 가지고 그 줄에 서 있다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저와 여러분들은 어떤 줄에 서 있습니까? 불신앙의 줄에 서 있습니까? 아니면 믿음의 줄에 서 있습니까? 여러분, 불신앙의 줄에 섰던 사람들은요, 가나안 땅 들어가지 못했습니다. 그러나 믿음의 줄에 서 있었던 갈렙과 여호수아는 하나님 앞에 큰 복을 받을 수가 있게 된 것이죠. 저와 여러분들도 오늘 하루 불신앙의 줄이 아니라 믿음의 줄에 서시길 축원합니다. 그렇게 믿음의 줄에 섬으로 말미암아 주 안에서 복을 받는 우리 성도들 될 수 있기를 예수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거룩하신 아버지 하나님, 우리가 오늘 하루 살아가면서 불신앙의 줄이 아니라 믿음의 줄에 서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 인생을 내가 책임질 수 없지만 그러나 주님께서 나를 인도하시고 복 주신다라는 그런 믿음의 담대함을 가지고 살아가는 복된 인생 될 수 있도록 역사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